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슈나이더 일렉트릭 인더스트리 사업부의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김명로입니다. 우선 어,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 머신 피엘씨와 리모트 아이오 시스템 결합 방안과 그 적용 사례에 대해서 저희가 어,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새로 개발된 리모트 아이오라고 하는 저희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고 혹은 또 사용하고 계시고 사용하실 계획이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정확하게 리모트 아이오를 어떻게 사용하고 어떠한 부분이 저희 슈나이더 제품이 어떤 것들이 좋은지에 대해서 어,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짧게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제가 좀 전달드릴 수밖에 없는 내용은 아무래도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 판매하고 있는 피엘씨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리모트 아이오라고 하는 것은 PLC 혹은 피씨 혹은 에이치엠아이와 같이 상위 컨트롤러에서 어떤 통신으로 하여금 마스터가 되는 어, 메인 컨트롤러로부터 명령을 수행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 먼 거리에 떨어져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손과 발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 저희 피엘씨 라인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리모트 아이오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에 보이시는 슬라이드를 보시면 좌측 하단에 있는 엠 백, 엠 이백, 그리고 엠 이백이십일, 뭐 저희는 엠 이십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제품은 저희가 medium offer 혹은 엔트리 제품이라고 해서 어, 정말 심플 머신에 어, 특화된 소형 피엘씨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피엘씨가 하는 일에 프로그램량이 부족하거나 작거나 하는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실제로 실제 심플 머신, 일반 단위 기계를 생산하시는 업체들의 경우 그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피엘씨를 적용해서 실제로 피엘씨의 성능의 삼십 퍼센트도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설비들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피엘씨, 피엘씨를 선정하고 그에 따른 가격에 맞는 피엘씨를 어, 선정해서 사용한다는 것, 어, 그것부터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있는 엠 일칠일, 엠 일칠이라고 하는 피엘씨는 에이치브이에이씨라고 하는 segment, 즉 공조 설비에 특화되어 있는 피엘씨이고, 이 피엘씨가 공조에 왜 특화가 되어 있냐 하면 공조 설비의 경우 일반 simple machine에 비해서 analog input이라든가 analog output 혹은 빌딩 컨트롤의 경우 어, BACnet이라고 하는 field bus를 사용을 합니다. 어, 그러한 빌딩이라든가 공조 설비에 특화되어 있는 기능들 혹은 하드웨어 스펙이 기본 내장이 되어 있고 가격 또한 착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어, 국내에 많은 공조 설비에 지금 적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어, 좀 고려가 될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중간에 있는 엠 이사일, 엠 이오일급의 피엘씨는 가장 standard, 저희 슈나이더에서 얘기하는 standard 피엘씨로서 어, 뭐 웬만한 설비에는 다 적용해도 전혀 무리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생김새에 따라서 엠 이오일, 이사일로 구분이 되어지고 embedded 되어 있는, 기본적으로 내장하고 있는 디지털 인풋 아웃풋이 있냐 없냐의 차이만 있을 뿐 모든 퍼포먼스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우측 상단에 있는 엠 이육이 피엘씨의 경우에는 저희가 어, machine control을 위해서 추가로 생산된 가장 높은 등급의 high performance 피엘씨이고요. 이 엠 이육이 피엘씨는 L타입과 M타입으로 나누어져서 L타입은 로직 중심의 PLC, 그리고 M타입은 모션 컨트롤이 가능한 피엘씨로 되어 있어서 아마 오전에, 어, 오전에 진행했던 저희 다른 매니저님께서 설명드렸던 모션과 관련해서 엠 이육이 피엘씨를 잠깐 소개한 시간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엠 이육이 피엘씨는 어, 동기로는 총 스물네 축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비동기로는 백이십팔 축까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션 컨트롤을 같이 병행해서 설비를 설계하고 디자인해야 한다라면 이 엠 이육이 피엘씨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리모트 아이오, 자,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 제공하고 오늘 뭘 떠들려고 하는지에 대한 주제는 이 리모트 아이오고요. 자, 이 리모트 아이오란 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PLC, PC 혹은 디씨에스와 같은 컨트롤러와 멀리 떨어진 입출력 장치 간의 통신으로 신호를 주고받는 장치, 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자, 리모트 아이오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는 저희 슈나이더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메이커에서 이 리모트 아이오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음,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앞쪽에 어, 슬라이드로 만들어 놓은 부분은 가장 심플하게 standard형 어, 리모트 아이오의 사용 방법이고요. 어, 상위 컨트롤러부터 네트워크를 통해서 통신 커뮤니케이션 통신을 통해서 어, 해당 리모트 아이오에 통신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죠. 그래서 피엘씨에서 직접적으로 신호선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정말 멀리 떨어진 혹은 어, 뭐 센서, 스위치, 뭐 그다음에 액추에이터 출력, 뭐 아날로그 인풋, 아웃풋 이러한 데이터들을 직접 메인 피엘씨로 데이터를 갖고 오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센서나 시그널, 스위치, 신호선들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에 자, 이러한 버스 coupler, 이런 리모트 아이오를 두고 그쪽에서 실제 물리적인 신호를 받아서 통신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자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음, 많은 분들이 더 잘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슈나이더에서 이 앞에 나와서 떠드는 놈이 왜 리모트 아이오를 쓰면 뭐가 좋은지, 어, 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어, 뭐 어떤 짧은 경험으로나마 이 리모트 아이오를 사용하면 무엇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많이 고민을 해봤고요. 자, 첫 번째로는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무엇을 줄일 수 있느냐? 자, 이 앞에 보이는 사진은 실제, 실제, 어, 어느 장비사에서 제가 허락을 구하고 직접 사진을 촬영을 한 것이고요. 물론 전 이 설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좌측 상단에 보이는 사진은 실제 기계, 어, 실제 기계고요. 기계 이쪽에는 센서, 뭐 스위치, 뭐 모터, 뭐 여러 가지의 액추에이터들부터 해서 아날로그 인아웃 신호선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기계고요. 자, 우측에 보이시는 게 operation panel, 즉 컨트롤 판넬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쪽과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케이블로 이 수많은 커넥터들이 있고요. 자, 장비 쪽에서 보면 막 엉켜 있죠. 어, 수많은 선들이 비좁은, 어, 그 기계 사이를 통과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센서랑 연결이 되고, 어떻게든 액추에이터랑 연결이 되고, 어떻게든 아날로그 in-out이랑 연결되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했어요. 어, 사람이 했죠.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컨트롤 판넬에도 마찬가지로 이 하나하나, 음, 커넥터 핀을 다 일일이 납땜을 해서, 어, 커넥터 조립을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리모트 아이오를 이 기계 측에다가 설치를 한다면 리모트 아이오를 기계 측에 설치를 한다면, 자, 이러한 부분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어, 이러한 부분들이 단순히 통신선 두 가닥만 가면 됩니다. 통신선 두 가닥, 그 다음 리모트 아이오를 어, 실행시켜줄 전원선, 이십사 볼트 전원선 두 가닥, 그리고 혹시를 위해 어, 통신 네트워크가 두절될 것을 대비해 통신 라인 두 가닥, 그것만 가면 이러한 신호선들이 사라집니다. 즉 케이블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이 케이블들을 실제 사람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사람의 인건비가 줄어들 것이고요. 그 다음 이러한 케이블들로 인해 다른 설비들과의 간섭되는 공간이 확보되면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늘어나게 되겠죠. 어, 그래서 첫 번째로는 리모트 아이오를 사용하면 이 모든 것들을 줄일 수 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한 것은 신뢰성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신뢰성이라는 게 무엇이냐? 어, 많은 분들은, 많은 분들은 이 리모트 아이오에 대한 장점을 알고 있고 왜 사용해야 되는지, 뭐가 좋은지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신으로 무언가 데이터를 주고받다가 문제가 생기면, 통, 즉 통신이 끊어지면, 물리적인 부분에 의해서 통신이 끊어진다면 장비가 서는 건 아닐까, 혹은 데이터를, 데이터가 주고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운영상의 문제가 발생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불안감에, 불안감에 이거 설, 이 리모트 아이오라고 하는 시스템을, 음, 도입하는 걸 상당히 좀 꺼려 하시죠. 자, 그래서 저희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무언가를 고민하고 해서 탑재를 했습니다. 그 무엇이 무엇이냐. 자, 보편적으로는 지금 방금 전에, 어, 처음 보여드렸던 화면에서 이러한 부분이겠죠. 자, 통신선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데이지 체인을 통해서 물리적으로는 이거를 ring topology라고 합니다. Ring topology. 어느 한 선이 끊어지더라도 다른 네트워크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많이들 사용을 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기존에는 이 네트워크에 대한 감시, 네트워크에 대한 감시, 한쪽 라인이 끊어지면 다른 쪽으로라도 해서 내가 데이터를 주고받겠다라고 하는 네트워크 프로토콜이 에스티피라고 하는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대부분 사용을 하게 됐는데, 이 에스티피라고 하는 프로토콜은 절체되는데 디바이스의 수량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최대 오십 초 정도까지 이 네트워크 절체되는 데이터 라인이, 물리적인 라인이 변경되는 시간이 최대 오십 초까지 소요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전문가들이 뭐 하나를 또 개발을 했어요. 어, 거기에 rapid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 더 붙여서 알에스티피라고 하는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 알에스티피는 에스티피의 장점만을 취하고 이 절체되는 시간을 바로 즉시로 변경을 했습니다. 즉시. 그래서 어느 네트워크 하나 물리적인 라인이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다른 라인을 통해서 어, 모든 디바이스의 데이터를 취합할 수 있을 시간을 초 단위에서 즉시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어떤 네트워크에 대한 더 디테일한 내용을 설명드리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부분이 궁금하시거나 한다면 어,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좀 확인해 보시면 아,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희는 이 알에스티피라고 하는 프로토콜을 탑재를 했고, 그리고 웹 서버를 통해서 지금 현재 어떤 네트워크로 통신이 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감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리모트 아이오를 사용하시게 된다면 어, 조금이나마 통신으로 인한 어떤 데이터의 손실을 이러한 기능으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더 신뢰성을 높이고자 노력하였다라는 것을 전달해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으로 슈나이더 일렉트릭 리모트 아이오를 적용하면 관리가 편리해진다라고 저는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모트 아이오는 설비가 크면 클수록, 라인이 길면 길수록 PLC, 메인 피엘씨와 내가 얻고자 하는, 주고자 하는 어떤 센서, 시그널, 스위치, 뭐 앞서 말씀드렸던 액추에이터, 아날로그, in-out 모든 신호선들과 거리가 길면 길수록 혹은 그 포인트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어, 많이 복잡해지고 뭐 케이블이 가야 되는 신호선 라인이 가야 되고 뭐 케이블 트레이가 가야 되고 그 현장 환경 설비 인근이 많이 좀 지저분해지고 그것조차도 고민을 해봐야겠지만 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통신선만 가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심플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그 지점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당 센서가 발생했을 때 스위치가 있고 센서가 있는 곳에서부터 main control panel 혹은 에이치엠아이가 있는 곳까지 모든 것들을 다 확인을 했어야만 했지만 리모트 아이오 시스템이 접목이 된다라면 그 부분, 그 파트 파트에서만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고장 포인트, 문제가 생긴 포인트를 바로바로 찾을 수 있는, 즉 메인터넌스 시간을 어, 감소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도 감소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웹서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어느 곳에서나 지금 내가 연결되어 있는 리모트 아이오의 개수에 상관없이 정해진 아이피를 치고 들어가면 바로 지금 리모트 아이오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특정 피씨, 해당 소프트웨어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만 가능하냐? 아닙니다. 어느 노트북이든 웹서버를 통해서 네트워크에 접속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관리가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설명드렸던 저희 피엘씨와 같이 사용을 하게 된다라면 이 리모트 아이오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in-out, 아날로그 in-out 혹은 safety 모듈까지 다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expansion, 확장 모듈이기 때문에 납기, 관리, 수급 이런 부분에서도 훨씬 더 flexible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유들을 좀 종합해서 보면 저희 리모트 아이오를 기존 시스템 혹은 개발하려고 하는 시스템에 접목을 하게 되면, 자, 처음에 절약, 즉 뭐 케이블이라든가 인건비, 시간 이런 것들을 절약할 수 있을 거다. 그 다음 뭐 알에스티피 네트워크 뭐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네트워크의 신뢰성을 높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은 동선, 그 다음에 maintenance 시간을 줄일 수 있다. 어떤 고장점을 빨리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관리적인 측면. 자, 이러한 세 가지들을 결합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 귀사의 아이템은 시장에서 경쟁력을 선점하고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슈나이더 일렉트릭에는 어떠한 종류의 리모트 아이오들이 있는지 어, 짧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보편적으로 가장 사용하기 쉽게 어, 만들어진 티엠 쓰리라고 하는 제품이 있고요. 이 제품은 저희는 버스 coupler라고 하는 이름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음, 버스 coupler라고 해서 사용을 하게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러이러이러한 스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티엠 파이브라고 하는 리모트 아이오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티엠 세븐 리모트 아이오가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의 리모트 아이오는 어, 특별하게 하는 일은 다 동일하지만, 동일하지만 최대 몇 점까지의 아이오를 확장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어, 아이피 등급은 어떻게 되느냐, 어느 환경에서 사용을 해야 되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어떤 통신을 내포하고 내장하고 있느냐, embedded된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이 무엇이냐. 자, 보편적으로 저희 모든 제품은 호환성이 아주 좋은 오픈되어 있는 Modbus 알티유, 어, 알에스 사팔오 기반의 Modbus 알티유 프로토콜과 Modbus 티씨피, 그다음 표준 프로토콜인 이더넷 아이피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을 적용하게 되면, 어, 호환성이 좋기 때문에 어느 시스템에 접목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지, 어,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좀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두 가지 실제 저희 국내에서 적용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실제로 어, 아무래도 이번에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만들고 했던 세그먼트가 쪽이다 보니까 반도체라든가 뭐 디스플레이 혹은 뭐 이차 전지 쪽에 생산 설비 쪽에 들어간 곳이 무엇이 있고 얼마만큼 큰 효과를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하다 보니 뭐 사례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만 사례를 좀 꼽아봤고요. 첫 번째 사례는 최근에, 최근에 좀 적용된 사례로 어, 뭐 회사, 아이고 죄송합니다. 회사 이름은 당연히 어, 오픈을 하기는 그렇고 그 어플리케이션은 어, 배터리의 믹싱 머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엠 이백육십이 피엘씨에 어, 저희 버스 coupler, 티엠 버스 coupler가 실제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표준 프로토콜인 이더넷 아이피로 네트워크를 단일화했으며 어, 뭐 인버터, 세이프티 컨트롤러, 그 다음에 뭐 피엠 이천 같은 인디케이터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갔지만, 중요한 거는 이 티엠 쓰리라고 하는 리모트 아이오가 어, 뭐 대략 한 열다섯 스테이션 정도 적용이 됐다는 거예요. 이 열다섯 스테이션이라고 한다면 설비의 어떤 뭐 실제 보지 않아도 크기, 면적, 그 다음 길이 뭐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 정도인데, 만약에 이게 적용되지 않았더라면 실제로 신호선이랑 이런 것들이 직접 메인 컨트롤러까지 왔거나 그렇지 않으면 얘를 대신한 다른 소형 피엘씨들, 네트워크가 가능한 피엘씨들이 그 자리를 대신했었어야 되겠죠. 하지만 이 리모트 아이오가 들어감으로써 어떤 절감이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었을 것이고요. 시스템 개선에도 많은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 설비는 어, chiller machine, chiller 쪽에 들어간 곳이고요. 제가 이 고객을 사례로 들고 싶은 거는 저희 메이커의 피엘씨가 아닌 타사 메이커의 피엘씨에 이 통신만 맞춘 거예요. 통신만 맞췄고, 그다음 두 번째는 저희가 이 고객사에서 원하는 기능을 개발하고 거기에 니즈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일 년 동안 필드 테스트하고 고객과의 미팅을 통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기존에 있던 제품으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오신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께서도 혹시나 리모트 아이오를 검토한다거나 혹은 리모트 아이오에 대해서 시스템에 적용을 해보시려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저희 쪽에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어떤 뭐 필요로 한 부분이 있다라면 언제라도 저희는 같이 고민해 드리고, 그다음에 기술적인 기능적인 부분에 대하여 어려운 부분을 같이 해결해 드리고 가려운 부분을 긁어드릴 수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고 그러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